순천 월등면에서 조생종 복숭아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봄 냉해 피해가 일부 있었지만 조생종 복숭아에는 큰 영향이 없었는데요. 복숭아 당도가 최고 13브릭스까지 나오면서 농가들에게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탐스럽게 익은 복숭아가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중생종 복숭아보다 크기가 조금 더 작은 조생종 복숭아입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는 속담처럼 크기는 작아도 당도가 높고 과육도 알찹니다. 최고 당도가 13브릭스까지 나오면서 농가들에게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12에서 13브룩스 정도가 나오네요, 평균적으로. 그러면 지금 조생종 치고는 당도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래 많은 그 수확량은 그런 대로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조생종 복숭아는 풍년을 이뤘지만 7월 하순부터 출하되는 중생종 복숭아는 생산량이 크게 줄 전망입니다. 지난 봄 갑작스런 이상기온으로 냉해 피해를 입은 전국의 복숭아 농가들. 한 나무당 300에서 400개 정도의 복숭아 열매가 맺히는 게 일반적이지만 착과 시기 냉해 피해가 발생하면서 가지에 열매가 맺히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중생종 복숭아 생산량은 80% 가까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다행히 조생종과 만생종 복숭아에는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아 농가들은 그나마 위안이라고 말합니다.
월등 복숭아 검색을 해보시면 최고 단가를 좀 받고 있습니다. 찾아주시면 우리 농가들이 맛으로 더 푸짐하게 하겠습니다.
조생종 복숭아 출하를 시작한 순천 월등면 복숭아 재배 농가들. 최고 당도 13브릭스의 조생종 월등 복숭아는 2kg 한 박스당 2만 5천 원 이상의 가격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